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치TV의 피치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학습자 등록과 학위신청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학점은행제를 진행해보시거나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나 잘 아시는 학습자 등록과 학위신청일 텐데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학습자 등록은 학점은행제로 어떤 과정을 하든 무조건 하셔야 하는 게 이 학습자 등록입니다. 쉽게 말해 어떤 과정을 하는 사람인지 등록을 하는 건데요. 학습자 등록은 기간만 잘 확인하신다면 강의 전이나 듣는 도중 신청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학위 신청은 기간만 확인한다고 되지 않는데요. 학습자 등록을 늦게 하시면 아무리 조건에 맞게 학점을 다 채웠다고 해도 학위 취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학습자 등록은 언제까지 해야 하고 이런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제일 먼저 기억하셔야 할 부분이 바로 학위 신청을 하시기 75일 전에는 학습자 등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았는데요. 2020년 11월 26일부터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게 되었어요. 이때 학습자 등록은 1년에 주로 1월, 4월, 7월, 10월로 4번만 진행이 되고 학위 신청은 1월, 7월로 2번만 진행이 돼요. 자세한 기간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 접속하시면 공지사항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시로 이번 7월에 학위 신청을 하려고 했다고 해요. 그럼 그 전에 학습자 등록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늦어도 4월에는 학습자 등록을 해주셨어야 하는 겁니다. 학습자 등록이라는 것은 학점은행제 과정 중에 딱 한 번만 하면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언젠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계속 미루시게 되면 플랜에 맞춰 잘 진행해도 원하는 날에 학위 취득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학위를 못 받게 되면 아무도 책임을 질 수가 없는 거죠. 학점은행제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15분 정도만 해주시면 되니까 너무 미루지만 마시고 최대한 빠르게 해주시면 좋겠죠? 만약에 산업기사나 기사 자격증 취득을 위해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분들이나 사회복지사 2급만 취득하시는 분들, 단순히 학위 취득을 하는 게 아니라 학점만 취득하는 게 목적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75일 전에 학습자 등록을 해야 하는 건 아니니 괜찮으시니까 굳이 기간을 맞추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학습자 등록과 학위 신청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학습 플래너가 따로 있다면 관리를 알아서 잘 해주겠지만 혼자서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모르면 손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 꼭 알아두시고 과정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께서 과정 진행하실 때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이해가 잘 안되거나 궁금한 점 있으면 설명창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